아, 이 새끼 코디 왜 이러냐 진짜. 아, 너 갈수록 왜 이렇게 관종대가. 야, 코디 좀 바꿔봐. 눈 뜨고 댕겨. 자, 첫 번째 저희 멤-, 제 멤버고요. 오늘 하드 루타비스를 같이 갈 친구입니다. 저희 방 단골이죠. 매일 와요. 매일 와서 나쁜 맘만 써. 나쁜 새끼. 보면 오트 둘둘셋이에요. 국민셋이죠. 이렇게 끼고 레벨이 이백팔이에요. 메이플엠은 레벨이 되게 중요하고 레벨 따라서 딜 차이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요 정도 스펙은 내, 저보다 지금 세다고 보시면 돼요. 저, 저보다 한 두세 배 더 세요. 유튜버예요. 설날티비라고 메이플m 그 정보를 이제 편집해가지고 올리는 유튜버인데 제 방에 이제 놀러왔다가 놀러 앉은 친구예요. 제 첫 방송 때부터 많이 도움을 줬고, 자, 무기 여제, 여, 여제 무기예요. 여제 무기가 참고로 깡공력이 높은 게 우트보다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제 무기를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정말 좋은 무기고, 둘둘셋 얘도 국민이네요. 뚜가미 형님 어디 계세요? 원래 모든 메이플이든 뭐든 간에 막내가 다 챙겨야 돼. 이렇게 내가 딜적으로 제일 막내기 때문에 다 챙겨야 돼. 유기사 형님 오세요. 끼라미드 형님 오세요. 그 다음에 이제 뚜가미 형님 빨리 오세요. 뛰어오세요 빨리. 아니, 긍정님 어디로 넘어가세요? 잠깐만. 형님 어디 가세요? 형님, 형 저희 방송 많이 도와줬잖아요. 어디 가세요? 어디 도망가세요? 아, 옆에서 구경하고 계셨네. 형님 그냥 구경하시면 되지 왜 도망가세요? 저 보자마자. <laughs> 내가 쫓아가니까 화들짝 놀래가지고 막 도망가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약간 수줍음이 많, 많으신 분 같아. 그러면 쿵나미 형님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쿵나미 형님 같은 경우는 진짜로 정말 개수예요. 하드 벨룸 혼자서 씹어 먹으실 분이에요. 그런 분인데 제가 그때 노일라 컨텐츠 찍었을 때 인연이 닿아가지고 약간 도움을 청했더니 도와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템을 보시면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데 형님이 망토는 뭐예요? 편집할게요. 저희 길드 마스터분이세요. 마스터분이시고 메린이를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시는 정말 좋으신 분이세요. 혹시나 콩떡 자리가 비면 콩떡으로 문의 주세요. 제가 삼 개월 동안 같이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 해주고 파프 사 셋. 파프 사 셋일 거예요. 지금 요거 끼고 있는데 삼 셋인가? 여튼 요렇게 계시고 템도 준수한 편이죠. 이런 스펙에 다섯 명이 모여서 하드 루타를 깰 수 있는지 그게 오늘 바로 컨텐츠예요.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고 루타비스 하드 방 만들기 확인. 있는 거 없는 거 다 빨게요. 빵 빨고 메밀물 빨고 커피 빨고 케이크 빨고 사탕 빨고 당근 빨고 다, 다 빨아. 있는 거 다 빨아.
햄버거까지. 야, 탕탕 탕탕 빨고 팥빙수 빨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빨아야 돼 지금. 아, 보필비 하나 먹어. 자, 시작할게요 형님. 이제부터 시작하, 아! 형님들 죄송해요. 빨리 들어갈게요. 아, 이게 뭐냐고. 아, 타이밍 진짜 왜 그러는데 나한테. 아, 아, 형님 진짜 미안해요. 빨리 들어갈게요. 이게 내가 약하고 내가 내가 거의 버스 받는 그림이다 보니까 내 마음이 초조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버스를 태워준 입장이면 아, 귀엽네, 이렇게 기다릴 수가 있는데 내가 형님들을 기다리게 할 수 없잖아, 그지? 아, 형님들 미안. 뭐야, 벌써 시작했네. <laughs> 형님 이거 조샀다. 잠깐만. 형들아 미안해. 나 왔어. 이제 때릴 수 있어. 아, 잠깐만. 형들아, 형들아 내가 도와줄게. 화이팅해. 삼백십만 나이스. 삼백십만 나오고요 형님. 일단 반반까지는 쉽게 깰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형님. 반반 머가리 딱대. 역시 버스기사 괴수. 뭐야, 왜 뒤졌어. 아, 형님들 이거 야, 총 합해서 열 번인 것 같아 살아나는 게. 그치? 우리 멤버들 다 합쳐서 열 번밖에 못 살아나는 것 같아. 일단 삼백삼십만 내가 있는 거 다 쏟, 다 쏟아부었을 때 내 템에서 내 레벨에서 나올 수 있는 최, 최고의 데미지 형님. 야, 이러면 깰 수 있는 확률 늘겠다. 왜냐면 내가 지금 제일 약하잖아. 나밖에 죽을 일이 없다고. 아, 진짜 개판이네 이거. 와, 왜 이렇게 어려워. 지금 등록해보자. 개별 데카는 삼 번이라고? 아, 진짜? 딜 안 해도 되니까 펫 잠깐 가자고? 잠깐만. 펫 파워 엘릭서. 오케이 오케이, 이제 죽을 일 없습니다 형들. 자신있게 때릴게요. 때리고 다음 판 보스부터는 화면 좀 키워드릴게요. 뭐 보이지가 않네. 와, 콩나미 형님 진짜 세다. 또가미 형님이랑 띠라미들은 다 세네. 근데 나중에는 내가 형들 데리고 이렇게 깨줄게. 멋있게. 리플 십 초 뒤. 바이퍼가 없는데 저 말하는 거 보니까 아마 팬텀님이 바이터 기술을 뺏은 것 같아요. 난 잘 모르겠어 뭔지. 그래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쉬면서 하자고. 와, 긴장돼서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 야, 일 분밖에 안 남았어? 야, 이게 만만한 게 아니었네. 시간이 되게 촉박하네, 그죠 형들?
형들 이렇게 반반 깨봤고, 자, 다음 갈게요.
뚝배기.
블러드퀸. 블러드퀸까지는 솔직히 무섭진 않아. 자, 패턴 기억해 형들. 이거 보고 공만이 뭔지 뭘 피해야 되는지 잘 봐. 기도하면 공격 중지라고. 블러드퀸이 요렇게 하면 공격 중지하래요. 알겠죠? 솔직히 나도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기도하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기도하면 바로 그냥 중지할게요. 잠깐만, 저 브레스 같이 맞아주랬어. 잠깐만. 뚜가미 형님 혼자 맞지 마세요. 같이 맞아드릴게요. 죽지 마. 같이 맞아야 돼 이거. 아픔, 아픔 공유해야 돼. 자, 십 분이나 여유가 있고 이 정도는 블러드퀸까지는 제가 볼 때는 무난하게 뚜까 패는 것 같아요. 초이야 벨룸 버프 받고 입장. 형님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뭘 해야 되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와, 정신 하나도 없네. 사람 미치겠다 이거. 내가 좀 세면 정신 안 어지러울 것 같아. 아, 뭐야 형님 이거예요 이거. 빨간 색깔 벽 있죠? 저때 치면 안 됩니다. 잠깐만, 여기서 때리면 안 돼. 아, 때려도 돼. 때려도 됩니다 형들. 아, 채팅 잠깐 꺼줄게요 형님. 아, 안 보이네 블러드퀸. 캠도 꺼줄게요. 여유 있죠? 아, 만병통치약. 아, 형님 생각보다 많이 안 아파요. 내가 방금 맞아봤잖아. 방금 맞아봤는데 솔직히 약간 입냄새 정도야. 안 아파 별로. 기도를 언제 한다는 거야 형님? 기도를 안 하는데 얘가? 기도 안 하고 저거 바, 바, 보호막 바로 나오는데 어떻게 패턴을 보는 거지? <clears throat> 위에 얼굴을 보고 하면 쉽다고? 형님 얼굴에 숫자밖에 안 보여요. 이백칠십오, 이백칠십 저거밖에 안 보여 형님. 어떡하지 이거? 얼굴 보고 싶은데 얼굴 볼 수가 없어. 집중하자고. 형님 감사해요 응원. 아, 하고. 아! 야, 큰일이다 이거. 야, 내가 짐이 되면 안 돼 형들. 맞지? 집중할게요 이거. 내가 집, 내, 내, 내가 짐이 되면 안 돼 형들. 얼굴이 안 보여. 아, 숫자 때문에. 이거 어떡해. 아, 뭐야, 얘 왜 체력 왜 찼어? 야, 체력이 왜 차 방금. 아, 새끼 버그 쓰네 또. 아, 싸가지 없는 새끼. 거울. 형님 이제 제가 볼 때는 얼굴 보고 막 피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보호막 생길 것 같을 때 약간 숨을게요 그냥. 안 칠게 그냥. 잠깐만. 내가 피해를 줄 순 없잖아. 이거 아, 안개 제거. 나이스. 브레스 같이 맞아 형님들. 아프지 마. 같이 맞으면 돼. 공략글 보고 왔어. 같이 맞으면 안 아파. 이제쯤 나올 것 같은데.
고통 느끼게 해준대. 잠깐만. 이건 것 같은데. 이렇게 아닌 것 같아요. 바로 때릴게요. 형들, 제, 제가 지금 이거 패턴을 모르니까 그냥 눈치 살살 보면서 안 때리는 걸로 하자. 아! 괜히 죽으면 갑분싸야, 그치? 뭔가 이제 나올 것 같은데, 공반. 때리는 척 하면서 살짝 안 때릴게. 어, 잠깐만. 불 태워준대. 얘 브레스 같아. 얘 브레스다. 그치? 얘 브레스야. 이제 알았어, 형님. 저 새끼가 친절하게 말을 해주네. 불 태워주지. 고통 주지. 이러면서 힌트를 줘. 형들 잘, 잘, 잘 봐, 이거. 얼굴 보라는 게 그 얘기인 것 같아. 맞죠, 형님? 다 없애준대, 잠깐만. 다 없애준다. 이런, 이런 멘트가 뜨면 뭐가 나온지 볼게요. 일단 깼기 때문에, 와, 긴장. 하, 진 빠진다, 진짜로. 자, 이번엔 까먹지 말고 버프 바꾸고 갈게요. 직업 버프. 자, 근데 이제 끝판왕이야. 다 왔어. 아, 디지몬 세계, 세계 최강자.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야. 기가 드래곤 알지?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다 들어왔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나 솔직히 벨룸이 제일 무서워. 얘는 즉사를 한대. 솔직히 제일 무서워, 얘가. 형님, 혹시 제가 중간에 없어지더라도 화이팅 하세요. 이거는 솔직히 나는 깰 자신이 없어. 즉사 스킬이 있기, 있기 때문에. 자, 아까, 아까 배웠던 대로 종류석 피하면서 뒤에서 어그로 안 끌리게 뒤에서 이렇게 때릴게요, 형들. 종류석 피하랬어. 저 위에서 떨어지는 거 있지, 동굴에서. 저거 피해야 돼요. 리프 십 초. 나 고래, 고래 이십 초 남았는데. 잠깐만. 형들 여기서부터 빡집중 좀 할게요. 제가 벨룸을 잘 모르기 때문에 피해를 줄 순 없잖아, 우리 팀한테. 종류석 피해주고. 요런 식으로 벨룸이 자꾸 숨어. 비겁하게, 비겁하게 계속 숨기 때문에 때릴 기회가 많이 없어. 잠깐만. 만병통치약. 아, 반응속도 계속 느리네. 아, 다 쳐맞아, 무슨. 아, 스킬 하나 다 쳐맞네, 진짜. 형들아, 미안해. 하, 하드루타 처음이라서 어리버리 까는 거니까 답답해도 조금만 이해해줘. 콩나미야, 화이팅! 다 때려 부셔. 벨룸 다 잡아. 죽여버려, 그냥. 다시는 우리 앞에서 기세등등하게 이렇게 숨지 못하게 개 때려, 그냥. 개패. 봐주지마. 전력을 다해, 다해서 때려. 다 쳐맞네, 진짜.
형님, 이거 시간이 조금 아슬아슬한데, 이거는. 딜 부족하다고. 잠깐만, 내가 더 열심히 때려볼게. 마지막 일 초까지 야물딱지기 때려서 우리 한번 잡아보자고. 형들, 별거 없긴 해. 잠깐만, 무서워. 피해주고. 뭐 아무것도 안 하네요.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아니, 이거 뭐야. 왜 뒤져? 야, 이, 야, 이게 즉사야? 아, 진짜 바로 뒤져버리네. 아. 야, 존나 살벌하다. 이게 즉사구나. 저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볼 때는 저렇게 생기잖아. 저렇게 생기잖아. 그럼 한쪽으로 다이브를 하는 것 같아. 그러면 반대쪽으로 가 있으면 안 죽을 것 같아. 내, 내, 내 피셜인데. 형들아, 딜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어리버리 타면 안 돼. 내가 최대한 빡 집중해서 이거 한번 깨보도록 하자. 야, 저거 맞으니까 이제 종료석 맞으니까 얼굴 돌아가. 형들, 저 종료석 피해야 될 것 같아. 얼굴이 자꾸 반대쪽으로 돌아가. 아, 이 새끼 숨어있는 시간이 더 길어. 야, 숨지마, 씨. 야, 숨어가지고 못 깰 것 같은데. 딜은, 딜, 딜은 약간 안 부족한 것 같은데. 자꾸 숨어, 이 새끼가. 존나 열받네. 아. 뭐야, 이거 피해. 정확히 오 분이 지났고요. 피는 반피보다 더 깎았어요. 키능성 있고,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나오잖아! 하... 나 저거 못 피할 것 같아. 왜 이렇게 어려워? 저 어떻게 피하는 거야? 아, 진짜. 골치 아프네. 형들아, 저거 어떻게 피해? 아, 진짜 못 피할 것 같은데. 뭐야! 브레스 존나 세. 아. 형들 이제 죽으면 안 돼. 아. 형들 이쯤 되니까 이제 벨룸 안 깨고 싶어. 이제 눈에 안 띌게, 진짜로. 아, 미안해. 다신 안 올게. 아, 왜 이렇게 세, 진짜. 아. 아니, 벨룸 형님 다신 안 들릴게요. 한 번만, 한 번만 살살 때려주세요. 진짜 다신 안 올게. 근처도 얼씬 안 거릴게. 제발. 즉사 스킬 한 번만 더 쓰지 마.
즉사 스킬 한 번만 참아주세요, 벨룸 형님. 나 그거 못 피하겠어. 어떻게 피하는지도 모르겠고. 시간 정확히 삼 분 남았고 깰 수 있을지 진짜 모르겠는데 여기서 즉사 스킬이 한 번 더 나오면 나 바로 뒤질 것 같아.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뭐 팀 저거 데카는 열 개가 있는데 한 명당 세 개씩, 세 개씩 쓸 수 있다는 것 같아. 그지? 그러면 얘가 즉사 스킬을 한 번 더 쓰기 전에 깨야 된다는 건데 나 솔직히 자신이 없어. 제발 깨라고. 와, 잠깐만 형들 도망가야 돼 이거. 아 제발. 하... 살아남을 수 있네요. 나이스. 이러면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세 번 더 살아남을 수 있네요. 아 놀래라. 잠깐만 만병통치야. 뭐야 안 나가지네. 나이스. 잠깐만 집중하자. 이제 이 분 동안 아무 말 없이 할게 형님. 진심 모드로. 야 벨롬 너 딱대 이제. 나 죽어도 되는 거 알았거든? 죽어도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너 딱대 이제. 너 까불었지 아까. 내, 내가 이거 세 번밖에 못 죽는 건 줄 알고 솔직히 좀 약간 긴장했어. 근데 우리 데카 많이 남았고 나 살아남을 수 있어. 뒤졌어. 와 이제 좀 여유가 생긴다. 나 세 번, 세 번만 살아남을 수 있는 줄 알았어. 나 근데 진짜 삼인 줄 알았어. 아, 나 긴장시키려고 삼 회라고 한 거라고? 아, 씨. 아, 형님, 뭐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 그렇게. 잠깐만, 피부 빨고. 아, 이벤트 준비한 거였어? 아, 나 긴장됐잖아, 씨. 어쩐지, 아. 그래도 긴장은 확실히 됐어. 그 세 번 죽으면 나 혼자 밖에서 마을에서 기다릴 생각에, 아, 되게 슬펐는데. 형님! 벨룸! 하드 벨룸! 편집할게요. 일 초 뒤에 할게요. 딜 조금 부족하네. 형님! 드디어 하드 벨룸 클리어 했습니다! 스트라이커 자존심을 걸고 하드, 하드 벨룸, 하드 벨룸한테 꿀리지 않는 모습 보여드렸어요. 가뿐하게 깼네요. 너무 손쉬웠고 벨룸한테 한마디 해주자면, 야 벨룸아, 너 앞으로 까부지마 이 씨벨롬아. 편집할게요.
분신 폐쇄 안 넣어놨다고? 아주 일만, 입만 열리면 변명밖에 안 해, 저는. 맞지? 그냥 약하다, 약하다고 해, 그냥. 분신 폐쇄 안 넣어놨다고? 분신 폐쇄 뭐야? 뭔지도 몰라. 자, 마무리는 화기애, 화기애애하게 가죠, 형님. 자, 요렇게 모자가 있죠. 모자 저 빨간 색깔이죠. 요럴 때 치면 안 돼. 저 피에르가 피가 찬다고. 이럴 때는 고개 돌려. 야, 안 때려. 안 때려. 요렇게 안 때리는 것처럼 정확히 보여줘야 고수분들 있죠. 버스 태워주시는 분들. 아, 얘가 안 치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기 때문에 꿀팁이에요. 모자 색깔 똑같네요. 개꿀띠. 치면 됩니다. 그냥 손톱 정리하고 약간 잡생각하면서 아, 오늘 뭐 먹지? 야, 끝나고 뭐 먹을까? 약간 이렇게 수다 떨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고개 돌리고. 오래 남았다고. 빨간 색깔 모자분들 화이팅 하세요. 우리 팀 화이팅! 열심히 때리세요. 자, 이렇게 보라 색깔일 때는 피버 빨고 존나 세게 때려야 돼, 형들. 내가 쉰 만큼 더 때려야 돼. 내가 쉰 만큼 더 때리, 더 때려야 되기 때문에 피버 풀 피버로 진심 모드로 갈게요. 지금 보시면 버프는 다 끝났어요. 버프, 버프템은 다 끝났고 한 번 더 안 빨 거예요. 이렇게 빙빙 돌잖아요. 회오리 감자 마냥. 맞으면서 때려요. 별로 안 아파요. 별로 안 아프고 이렇게 내가 돌리는 것 마냥. 그치! 퐁퐁 타고 있어. 좀 쉬고 있어. 잠깐만, 모자 똑같네. 야, 나 초대해줘. 여기서 방방 뛰고 있을게요. 마지막 피에르는 요렇게 화기애애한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대부분. 고래 한번 보여주고요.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응원 한번 해주고요. 의자 콩나미님이랑 한번 방방 뛰어볼게요. 라이딩 도는 의자 상태에서. 형님 다시 초대해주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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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뭐야? 아, 여유로운 시간 다 끝났네. 되게 평화로운 분위기로 마지막에 인사하는 작별의 인사 날릴 멘트 준비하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깨시면 됩니다. 자, 요정도 체력 남았을 때 미리 치세요. 형님들 고생 많으셨어요. 형들 인사할 시간 벌어줘야 돼, 내가 잡으면서. 버스 기머링 하시네요. 저녁이가 버스 태워나라고 했는데 나는 버스를 못 태워. 콩나미 형님께서 뚜가미 형님이랑 둘이서 우리 시청자 그리고 나까지 다 버스를 달달하게 채워주시네요. 근데 마지막은 유정애미 저, 저보고 깨라고 저만 모자 색깔이 같네요. 야, 삐르야 일 대일 다이다이 깨자. 유정애미 뭐야, 저녁에도 같이 때려?
형님들 이렇게 노루타 하드 삼 종 그리고 이제 노멀까지 저희 시청자분들과 이제 콩또 콜라보로 그리고 이제 콩나미 형님 개수분까지 모여서 다섯 명이서 알콩달콩하게 깨봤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진짜 감사해요. 긍정, 긍정별 형님도 감사하고 저 콩나미 형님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애들을 버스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